어, 이번에 여기 에, 참여하시게 된 학생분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네.
전에 저희가 조언을 얻어서
이, 이 행사 주제는 뭡니까?
해체를 위한 건축 디에프디라는 주제고요.
어,
그동안 건축 재료들이 만들어지고 버려지는 그런 과정을 넘어서 이제 해체를 전제로 한 건축은 어떤 모습이 되어야 되는가를 저희는 재료에서부터 만드는 방법 그리고 해체의 방법까지 고안을 해서 만들어진 프로젝트입니다.
어, 그런데 이 소재는 어떻게 에, 볏짚을 선택을 하게 됐습니까?
저희가 처음 이 볏짚을 선택하게 된 거는 저희가 이제 해체를 위한 건축이라는 개념을 생각을 해봤을 때 예전에 초가 지붕을 얹던 게 어, 이형을 엮어서 올리고 그걸 내리는 일, 이 년마다 주기, 교체 주기를 가지는 그런 방법들이 어, 저희는 지금 주제 해체를 위한 건축에 가장 적합한 어떤 전통적인 디에프디 방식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걸 좀 발전을 시켜서 이형의 엮임, 그리고 공동체의 엮임, 건축 생애 주기의 엮임을 만드는 어떤 파빌리온이 하나의 매개체로 작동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네. 음. 행사 기간은 언제까지입니까? 언제부터?
행사 기간은 뭐 팔월 구월 사일까지입니다.
아, 구월 사일까지. 어, 여기 광화문 광장 한 군데서만 합니까?
서울시청에서도 진행을 하고 있고 광화문 광장에서 열네 팀, 그리고 서울광장에서 열 팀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하여튼 이 대단한 소재로 어, 이렇게 하게 돼서 이 관람객이 굉장히 그 좋아할 것 같습니다.
네, 되게 특히 이제 어르신 분들께서는 오시면서 좀 옛날 기억을 손녀 분들과도 이렇게 나누시고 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이 재료가 많이 잊혀지고 있는 재료구나.
<laughs> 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좀 이런 파빌리온을 계-, 계기로 그런 걸 아이, 아이들도 알게 되고 서로 얘기를 나누는 어떤 연결을 목표로 했던 저희 개념이 어느 정도 맞다, 맞아 떨어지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앞으로도 이런 행사가 계속됩니까?
네, 매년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큰 대주제는 달라지겠지만 그래도 이제 각 대학교들이 같은 주제를 놓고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는 이런 장들은 계속 만들어질 겁니다. 일 년마다.
어, 소재는 다른 소재로 매년 하게 됩니까?
어, 그거는 이제 매년 주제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언젠가 또 짚은 또 나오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보면서 공간을 만들게 되는데요.
이제 이번 좀 강력했던 재료로 많은 호평을 얻었어서.
어쨌든 이 재료 자체도 자연적으로 해체가 되고 재료를 구축하는 방식도 그냥 역, 다양한 엮기 방식으로 만들기 때문에 그냥 풀기만 하면 되는 거라
어, 지금 어, 어느 학교이죠?
저희는 경희대학교입니다.
자연스럽게 해체가 되면서 이 구축 방식 또한 해체에 적합한 방식으로
어, 경희대학교 건축공학과,
건축학과입니다.
만들어졌습니다.
건축학과.
네.
아, 그러시군요.
그리고 이게 다양한 엮기 방식이 가능한
네. 오늘 감사합니다.
네,
이유는
네.
감사합니다.
이게 한 바닥 바닥들이 모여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제 방석을 만들게 되는 거고, 그리고 저희가 이, 자, 이 보시면 쉐입이 되게 복잡해 보이지만 여기 보시는 것처럼 그냥 이렇게 곱되고 서로 따라 접어주면서 만드는 모양이고, 이 모양은 그냥 돌리면서 펴지기만 하면 그래서 해체하는 시간도 되게 짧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벽체 하나하나도 엮이지만 이 면 자체도 엮이면서 공간을 만들게 되고요. 바닥에 깐 건 이제 나무 팔레트가 깔려 있어요. 그 팔레트도 이제 농촌에서 쓰이는 것들이라 결국 이 파빌리온에 쓰인 모든 것들이 다 농촌으로 환원되는 재료들이고, 그래서 이, 이 볏짚들은 나중에 저런 가구들로 쓰이기도 하고 아니면 소 여물로 쓰이기도 하고, 그리고 제일 끝에 보시면 이 좋은 이미지가 있잖아요. 결국 이 벼가 다시 한번 노의 퇴비로 이용됨으로써 다시 농촌으로 이 자연적으로 순환되는 생애 주기가 완성되게 됩니다.
준비하는 기간은 얼마나 걸렸어요?
어, 이걸 디자인하는 데는 한 두 달 정도 걸렸는데 실질적으로 제작하는 기간은 한 삼, 사 일 정도? 네, 삼, 사 일 거의 하루 종일 해서 만들게 됐어요.
네.